Go! 가자이! 와. <laughs> 이게 서폿이지. 이게 CC기지. 저 서포트 할게요.
너니?
서포트 갑니다. 원딜 구합니다. 원딜 누가 할래? 한 명은 똥 밟아야 돼. 하위! 오늘은 시청자분이 즉석에서 신청해주신 거거든요? 좋대요. 근데 좋을 것 같아. CC기 있지. 튼튼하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진 철거, 뼈한패 소생, 마을집에 우주투 철력 그림 이렇게 넣어줄게요. 타라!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정글 제이스냐? <laughs> 이거 돼? 아니야, 난 전판에 정글 베인 했구나. 될 수도 있지. 이거 1레벨 마당 쓰레기에요, 쓰레쉬. 야, 2렙 우리가 빠르다. 들어갈게.
Nope. Nope.
다 빗나갔어. 미안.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우와! 개똥밭에 굴러도 2승이 났다고? 나쁘지 않아요. 한 번 더 들어갈까? 지금 미니언 많을 때? Go! CC기다 임마. 패 죽여. 어?
Nope.
잡을 수 있다. 이거 잡을 수 있다. 오! <laughs> 이거 내가 한 번 더 들어갈게. 애들 피 없을 때. 여기 있지 임마. 일로와. 너도 일로와. 일단 쓰레 잡고 얘까지. 아, 까비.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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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좋아. 이거 라인 유지만 하면 되겠다. 이게 CC기가 진짜 괜찮아요. CC기로 찍어 눌렀어. 대포냐? 이것도냐? 제이스 여기 한번 오늘 오실? 핑와 박아줄게 위쪽에.
사랑해요.
아직. 저리가 저리가. 야, 지금 와, 지금 와, 지금 와. 제이스 come.
Nope.
Nice. 진짜 괜찮다. <laughs> CC기가. 이거 위험한데? 얘 대신 죽자. 마, 내가 서폿이다!
Nope.
안 죽어도 되겠는데? 어세이! 얘 잡고. 뒤에 드레이븐. 욕심.
Nope.
헐. 아, 개열받네. <laughs> 드래곤 개열받네, 진짜로. 콩캐리 콩아씨라서 템 나쁘지 않게 나왔어. 바로 성인괴물 띄웠거든? 그게 나쁘지 않아. 킹뿌지 않아. 킹뿌지 않아, 씨. 말파 받아! 이거지. 이게 서폿 로밍이지. 나 좀 있으면 6렙이고 상대 아직 5렙 5렙. 루시안. 됐다. Go!
가자이! 와, 완벽했다. 킬 먹어, 킬 먹어. <laughs> 이게 서폿이지. 이게 CC기지. 철거 임마. 아, 돈 개꿀이다. 더 먹을까? 아, 몰라. 상대 아직도 오렙이거든? 폭딜. 이게 폭딜이다. 와. <laughs> 좋아. 루시안, 각 볼게, 각 볼게. 가자! 야, 씨, 완벽하다. 저 패시브도 안 터졌어요. 막 바쁘냐? 나이스. 타워 깼고요. 미쳤다. 5kill. Bottom에서 10kill 냈어요. 이건 서포터 진짜 잘했다. 응, 맞아. 맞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다이브 각입니다, 여러분. 라인 미세요. 어? 너무 깊다. 와라이씨! <laughs> 이제 좀 막 해도 되는 게 지금부터 자크가 너무 세고 너무 좋아요. 뚜루뚜 빠라빠라. 내가 맞아버리고 앞에서 <laughs> 간지럽고. 루시안 나만 따라와. 바로 우리 원딜 킬매기기 갑니다. 응, 그냥 다이브야. <laughs> 그냥 다이브야.
Nope.
와, 뭔데? 야, 씨.
Nope.
말파이트! 살려줘!
Nope.
존나 빠르네, 진짜. 개사기. 아씨, 일로 오면 안 되는데.
학살 중입니다.
Nope.
아이, 진짜. 개싫어. 플래시까지? 저런 못 살지. 아, 그냥 몸으로 뛰어 들어가야겠는데요? 이거 몸으로 가야 되겠는데? 가자! 오케이, 막았다. <laughs> 막았다. 바론 간다고? 쟤네 바론 가는 거 살짝 자살이다. 야, 날 노려? 야, 저 판단, 저 판단. <laughs> 썰에.
이거는 솔직히 bottom carry가 맞아요. 자크 괜찮다. 서폿으로 뭐 하나 딸리는 게 없어 은근히. 이 때문에 기동력 되지? 로밍도 괜찮아. 그래서 튼튼해. CC기 많아. 괜찮아. 좋아. 28분 만에 6kill 19어시 때려박았고, 받은 피해량 봐야지. 받은 피해량 25,000 1등, 자신에 대한 피해 감소량 27,000 1등, 회복량 9,500으로 1등. 뚜루뚜 빠라빠라.